자, 삼십오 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시오. 자, 이 유형에서는 물론 선지가 지금 보다시피 여기서부터 있지만 여기서부터 중요하다기보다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글이 어떤 것으로 출발할지, 어떠한 것을 어, 얘기하고 싶은지의 목표를 앞에 제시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일 번 문장과 이 번 문장의 관계, 연결 관계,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가를 봐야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첫 번째 문장에 이 글쓴이가 의도하는 바가 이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되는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문장에 일 번이 포함이 되는지, 개별적으로 또 이 문장에 이 번 읽고 이 번이 포함이 되는지, 이거 읽고 삼 번이 포함이 되는지 요거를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면 첫 부분 잘 읽어야 되겠죠. One of the easiest ways to be likable and win others over 까지가 주어져. 어떻게 하는 방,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 to be likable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to be likable 뭐죠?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호감을, 어, 호감을 느끼게 하거나 또는 win others over, 다른 사람을 얻는다? 그러니까 설득하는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는 to offer, 어떻게 하는 거다? 제공하는 건데요. A sincere compliment. 선생님 여기다가 sincere compliment라고 했습니다. 그쵸? 진심 어린 compliment 한 뭐죠 이거? 칭찬을 하는 거래요. 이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러니까 the one is 이거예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그 다음 문장. Developing awareness of others will help you notice things about them to compliment. 또 나왔죠. 그러니까 이 단어는 아무래도 이 글 쓴 사람이 어, 주력해서 어필하고 싶은 단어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에 집중을 하면서 이걸 포함한 두 번째 문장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Developing, 발달시키는 거. 그쵸? 어, 어떤 걸 발달시키는 거죠? 인지. 뭐에 관한 인지예요? 다른 사람들에 관한 인지를 발달시키는 것이 will help you, 너로 하여금 뭔가를 알아차리는 걸 도와줄 거래요. 뭔가가 뭐냐면 그들에 대해서 칭찬할 거. 그러니까 칭찬할 거리를 빨리 알아차리는 거. 그러한 인지력을 키우는 것은 도움이 될 거래요. 왜냐하면 사람들한테 정말 진심의 칭찬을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느끼고 또 그 사람을 설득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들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그쵸? 자, 그러면 이게 아닌 거를 찾아보도록 하죠. 일 번. The key is to put your own self-centered thought aside. Put aside 한 뭐죠? 떼어놓다. 이거 좀 치워라. 너 자신만의 중심으로 한 생각들은 옆에다 놓고 and become genuinely interested in other people. 그러니까 너 말고 이제 항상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니까 그거 말고 어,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좀 가져보라는 거죠. 음. 그래야지 관심을 가질 그 사람이 칭찬할 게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일 번은 선생님 생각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번 When you give people a genuine, sincere compliment. 또 나서 이거는 핵심어가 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밀접한 관계가 있지 않을까. 네가 사람들에게 진짜의 진심 어린 칭찬을 해줄 때 뭐에 대해서? About a trait or accomplishment. 어떤 성과나 어떤 특성에 대해서 You give them a valuable gift. 그렇게 칭찬을 해주면 굉장히 그거는 가치 있는 선물을 한 거지. 자, 근데 이거 진짜 선물이에요? 이거가 의미하는 게 뭐죠? 이 compliment 얘기하는 거예요. 비유한 거예요. 선물이라고. 알겠죠? 그 다음 삼 번 뭐죠? 하지만 too expensive a gift can cause a person to feel uncomfortable. 뭐죠? 키워드 자체가 조금 주어가 달라졌어요. 너무 비싼 선물은 그 사람으로 하여금 불편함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앞에 선물 나왔다고 선물로 연결을 한 거예요. 부드럽게 보이려고. 하지만 처음에 우리가 읽었던 거, 사람에게 칭찬을 함으로써 그 사람의 어떤 호감을 얻을 수 있고 어, 그 사람을 설득할 수 있고 이렇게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너 말고 다른 사람에게 조금 관심을 가지면서 그 사람한테 칭찬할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자. 알아보자. 뭐 이런 거인데 갑자기 비싼 선물은 비싼 선물은 불편함을 느끼게 할 수 있다. 요거 빠져줘야겠죠. 사 번 마저 확인해 봅시다. 삼 번하고 어, 삼 번이 아니라 이 번하고 연결이 되는지, 또 처음에 읽었던 것에 사 번이 포함이 되는지. You make them feel valued. 너는 그 사람들을 가치 있다고 느끼게 해준대요. Acknowledged, 잘 알고, and important, 어떻다고? 중요하다고. 괜찮죠? 이거 괜찮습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은 삼 번입니다. 알겠죠? 자, 그 밑에 같은 유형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같은 방식으로 푸시면 되겠어요. On the surface, 표면적으로요. Some product, 몇몇 상품들은 are easier, 쉬워요, 더. To sell, 온라인으로 팔기에 쉽대요. 다는 아니에요. 몇몇 상품들은 그렇다고요. 다른 것들에 비해 몇몇 상품들은 온라인으로 팔기에 더 쉽다. 예를 들면 anything that can be delivered in a digital format. 디지털 형식으로 뭐 전달이 되어질 수 있는 무엇이든지는 is likely to do well online. 온라인상으로 잘 팔릴 가능성이 있죠. And 그리고 we have already seen the decline of traditional record shops. 그쵸? 전통적인 record shop의 감소를 봤습니다. 또 전통적인 뭐야? Photo processors. 그쵸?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굳이 뭐, 어, 입어보거나 뭐 이렇게 해보지 않아도 온라인 포맷으로 이제 전송이 되거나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음, 이런 거는 온라인상으로 더 잘 팔린다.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잊지 마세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잘 팔리는 것들이 있다.
예요. 어, 그 다음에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owever, 하지만 there are many products which benefit from being touched. 만져보고 또 experience in some way, 어떤 식으로든 경험해보고 그렇게 해야지 뭐, 하, 뭐 하기 전에 before being purchased, 구매되어지기 전에 그렇게 해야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상품들도 있다. 자, 두 가지 얘기한 거예요. 자, 첫 번째 뭐였죠? 어, 굳이 체험해보지 않고, 그쵸? 온라인 for 디지털 포맷으로 전달되어질 수 있는 것은 온라인상으로 더 잘 팔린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있대요. 당연히 이런 것들은 뭐예요? 어, 직접 체험해보고 한번 써보고 이렇게 잘 팔리는 것들이죠. 그럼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성향에 따라서, 그 상품의 성향에 따라서 팔리는 루트가 어떤 게 더 이익이 되는지, 더 유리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두 번째 언급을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customer, 소비자가 아마도 바랄지도 모른다라는 거죠. 테스트 하는 거를. 뭐 drive a new car before buying it, 사기 전에 새로운 차를 시험 운전 해본다든지 or feel the weight of the piece of furniture to assess its solidity. 그쵸? 그것의 이제 품질을 평가하기 위해서 퍼니처 무게감을, 그쵸? 한번 느껴본다든지 이런 거예요. 선생님 생각 괜찮은데요. 그쵸? 두 번째에 해당하는 거죠. 삼 번. 마이클 D. Care Silver이 뭐라고 제안을 하냐면요. That a product propensity to online selling 까지가 주어요. Depends. 자, 여기선 주장하다기보다는 뭐 제안하다, 뭐 이렇게 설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depends to a certain degree. 어떤 특정한 정도에 따라 달려있대요. On 어, 정도에 따라 on which of the five senses appeal to. 아, 그러니까 오감이 어디에 어필을 하는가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거죠. 상품의 그 온라인상으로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쵸? 음, 경향. 자, 그 다음 사 번. 비록 not all the risk of the online shopping can be eliminated. 언제 온라인 쇼핑의 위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여태까지 뭐였냐면 온라인상으로 잘 팔릴 수 있는 것들, 그렇지 않은 것들, 그쵸? 두 가지 예를 얘기했는데 온라인으로 쇼핑을 함에 있어서의 위험성에 대해서 언급되지도 않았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나왔다고 해서 이게 이제 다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조금 꼼꼼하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정답 몇 번이죠? 사 번 빠져줘야 되겠습니다. 알겠지요? 네.